프론트맨 인형에게 총 맞고 바다에 떨어진 준호를 백선장이 구해줬고 준호는 회복구 교통과에 근무하며 형의 행방을 쫓는다. 기훈은 살인게임을 멈추려 했고 사람을 써서 딱지남을 찾다가 사채업자 두 명이 탑골공원에서 발견. 딱지남은 노숙자들에게 빵과 복권 중 하나 고르라 했고 대부분 복권을 선택했지만 죄다 꽝. 남겨진 빵들 위에서 딱지남은 광란의 탭댄스를 추고 이 소식을 듣고 급하게 이동하던 기훈은 준호에게 가속딱지를 떼이고 준호는 기훈이 게임 참가했던 걸 기억 기훈을 몰래 조사. 사채업자들은 딱지남을 쫓다 오히려 붙잡혔고 딱지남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시켜 한 명은 기훈의 위치 알아낸다. 딱지남은 기훈의 집을 찾아가 러시안 룰렛을 했고 서로 말다툼. 성기훈이 승리하며 딱지남은 죽고 딱지남 품에 있던 클럽으로의 초대장. 그 현장의 기운을 조사하던 준호가 급습했지만 다행히 오해를 풀고 준호와 사채업자가 기훈과 함께하고 특수부대 용병들을 고용한다. 한편 놀이공원에 가난한 화가 경석은 아픈 딸의 치료비 때문에 게임에 참가하고 인형 탈알바하던 탈북자 노을은 북한에 두고 온 딸을 찾을 돈이 필요해서 진행요원으로 참가한다. 기훈은 초대장에 적힌 클럽으로 가기 전에 치아를 뽑고 그 자리에 지피에스를 삽입. 사채업자 클럽에 들어가지만 사채업자는 진행요원에게 바로 제압. 기훈은 그 진행요원을 따라가자 의문의 차가 있고 탑승을 하고 가는 동안 숙면 도착해보니 총 참가자 사백오십육 명, 총 상금 사백오십육억 원. 게임 시작 전 프로필 사진을 찍고 시작된 첫 번째 게임.
수많은 이들 속 차지한 내 바로 잡초들 사이 활짝 핀 내 beauty flower. 빨주 no choke, I'm a legend Thanos. I like you.
기훈은 삽입했던 지피에스가 사라졌고 준호와 사채업장 기운을 못 찾는다. 기운은 입 가리고 얼음을 외치며 많은 사람들이 통과할 수 있게 한다. 게임이 끝난 뒤에 상금이 떨어지고 기운은 이 게임을 해봤다며 게임 중단을 외쳤지만 투표를 통해 게임은 계속 진행된다. 사람들은 기훈에게 다음 게임을 물어보고 기훈은 달고나 뽑기라고 알려준다.
이번 게임은 오 인 육각 근대 오 종 경기입니다.
오인 육각을 하며 한 명씩 미션을 성공해야 했고 기훈팀은 겨우겨우 통과한다. 영일이 게임 중단을 설득했지만 사람들은 한 판 더를 외치고 다음 게임 시작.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둥글게 둥글게 춤추다 발표되는 숫자만큼 짝지어 방으로 들어가야 통과. 두 명이 불리고 정배는 영일과 짝을 지어 방에 있던 사람을 영일이 죽인다. 한편 너른 탈락한 참가자들로 장기 비밀해오던 요원들에게 위협받고 기운을 찾던 준호팀의 산뜻밖에 스파이가 있었습니다. 게임 중단하기로 맘을 바꾼 사람들이 많았지만 투표 동점이 되며 갈등이 심해진다. 재투표를 예정하고 배식된 김밥과 포크, 명기에게 도발하던 타노스는 포크에 찔려 죽고 화장실에서 패싸움이 벌어진다. 싸움이 끝나자 게임을 계속하자는 쪽이 적어졌고 소등이 되면 다시 싸움이 벌어질 거라 예상. 기훈 팀원들은 대비하는데 아예 본불치장 기훈의 제안. 예상한 대로 소등이 되자마자 패싸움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적당히 죽. 진행요원 투입. 진행요원이 죽은 사람을 스캔할 때 기훈팀은 죽은 척하다 총을 빼서 역습을 한다. 기훈은 생존자들을 설득하고 요원들을 제압하며 본부로 돌격한다. 본부로 가는 도중 영일은 프론트맨으로 돌아와 정배를 죽였고 역습은 실패한다.
제발 살려주세요. 제 딸이 많이 아픕니다.
독일 제국의 초대 수상 비스마르크는 양쪽에 있는 프랑스와 러시아가 같이 공격하는 상황을 막아야 했다. 독일 제국의 적대적인 프랑스를 고립시키려고 비스마르크는 러시아와 오스트리아랑 삼자 동맹을 맺었다. 그러나 오스트리아가 슬라브족이 많이 사는 발칸반도 쪽으로 확장을 하려자 같은 슬라브족 국가인 러시아는 발칸반도의 게르만족 확장이 신경 쓰였고 이로 인해 계속 갈등을 빚었고 그때마다 독일이 중재. 그러나 빌헬름 이세가 독일 제국 황제로 즉위하며 비스마르크를 내쫓고 본인 스스로 나라를 통치하였다. 독일은 러시아와 오스트리아의 중재자 역할을 그만두며 러시아와 동맹을 끊고 강력한 독일 제국을 꿈꿨다. 유럽의 제국주의 열강들은 식민지 확장에 집중했었고 독일은 뒤늦게 식민지 확장 사업을 하려고 보니 좋은 땅들은 영국과 프랑스 등이 먼저 다 차지해놓은 상태라 식민지를 뺏어야 하는 상황이었다. 영국 해군에 맞서기 위해 독일은 엄청난 자금을 투입, 해군력을 키웠고 모로코를 식민지로 삼으려던 프랑스를 방해. 결국 독일이 맘에 안 들었던 영국과 프랑스는 동맹을 맺고 나아가 러시아까지 끌어들여 삼국 협상 체제를 만든다. 독일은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랑 삼국 동맹이었고 협상국가 동맹국 간의 팽팽한 대립. 오스트리아의 황태자 부부가 보스니아에 있는 사라예보에 방문했고 세르비아의 민족주의 조직 검은 손은 같은 슬라브족인 세르비아와 보스니아의 통합을 원했는데 방해하지 말라는 의미로 황태자 부부를 암살. 오스트리아는 격분했고 독일의 지원을 약속받아 세르비아의 전쟁을 선포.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에 전쟁을 선포하자 슬라브족을 지원하던 러시아도 총동원령을 내렸고 이를 본 독일은 러시아에 전쟁을 선포했고 드디어 러시아와 동맹인 프랑스에게도 전쟁 선포. 독일의 계획은 프랑스를 빠르게 점령한 뒤에 기차 타고 동부로 가 러시아를 격파하자는 슐리펜 계획. 독일은 파리를 신속하게 점령하기 위해서 벨기에를 침공하자 영국도 독일의 전쟁을 선포. 동부전선의 타넨베르크 전투에서 독일군이 러시아군을 압도적으로 격파했지만 서부전선의 마른 전투에서 프랑스는 택시를 태워 지원병을 보내가며 독일군을 막았고 서로 탱크와 기관총, 독가스 등 신무기를 사용하며 처절한 참호전을 통한 소모전이 반복됐고 독일의 슐리펜 계획은 실패했다. 이탈리안 동맹국에서 협상국 진영으로 돌아섰지만 오스만 제국과 불가리아가 동맹국으로 참전하며 유럽 전역으로 확대. 영국 해군은 독일의 해상을 틀어막았고 독일도 영국으로 향하는 선박들을 유보트 잠수함으로 무차별 공격하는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실행. 이로 인해 중립국이었던 미국까지 피해를 입고 독일은 멕시코에게 같이 동맹 맺고 미국을 치자 심험한 정보가 발각되어 미국도 연합군으로 참전. 한편 러시아는 전쟁으로 피해가 컸고 내부에선 혁명이 일어나 독일의 일부 영토를 넘기는 조약을 맺고 이탈. 그러나 사백만 미군 참전해 독일은 점점 밀려났고 내부에선 혁명이 일어나 빌헬름 이 세가 퇴위. 결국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독일의 항복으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다. 이후 베르사유 조약으로 독일은 막대한 처벌을 받았고 이는 이대선동걸 탄생시킨다. 천구백팔 년 러시아에서 군수산업으로 돈을 많이 번 최재형의 집에서 동의회라는 조직을 결성한다. 안중근은 병력 삼백 명을 이끌고 국내 진공작전을 펼쳤다. 일본군을 상대로 승리하며 일본군 십여 명을 포로로 생포하고 안중근은 만국공법에 따라 포로들을 풀어주려 했고 일본군의 만행을 봤던 독립군들은 반발했는데 안중근은 이 전투가 폭도가 아닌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으로 인정받기 위해선 국제법을 따라야 한다 생각했고 안중근은 포로들을 풀어준다. 하지만 풀려난 포로들은 돌아가 독립군의 정보를 다 알려주고 안중근은 대패하며 힘겹게 연해주로 돌아간다. 대패한 안중근을 더 이상 지원해주는 사람은 없었고 안중근은 마음이 맞는 동지 열한 명과 함께 대한 독립을 결의하며 왼손 약지 손가락 한마디씩 끊고 단지 동맹을 결성. 을사늑약을 주도한 이토 히로부미가 하얼빈역에 방문한다는 소식이 안중근에게 들어왔고, 안중근은 국가를 위해 동양 평화를 위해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기로 결심한다. 연락 담당 열일곱 살 유동하 안중근은 하얼빈역에서 우덕순과 조도선은 제가구역에서 이토를 기다리기로 계획한다. 하지만 제가구역에서 이토가 탄 기차가 올 때 러시아의 경비병들이 보안을 이유로 숙소의 문을 잠가 실패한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하얼빈역에 기차가 도착하고 사람들이 환호하자 안중근은 제가구역에서 실패한 걸 알게 된다. 그러나 이토의 얼굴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안중근은 손 흔들며 인사하는 사람을 이토라 추정하고 격발한 뒤 이토가 아닐 가능성이 있어서 옆에 있는 동양인 세 명에게도 한 발씩 쏜다. 수헬리베 붕탄 칠삼풀 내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칼. 수헬리베 붕탄 칠삼풀 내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칼. 가벼운 건 수소, 배터리에 리튬, 에메랄드, 베릴륨, 방탄 소재 붕소, 생명체의 기본 요소 탄소, 과대포장 질소, 산소 같은 산소 같은 너, 충치 막는 플루오린, 반짝반짝 네온, 크게 짜단 나트륨, 눈밑 떨림 마그네슘, 캔 만드는 알루미늄, 반도체 규소, 불꽃 카리스마인, 유황오리황, 코트 염소, 혼자 노는 아르곤, 챙겨먹자 칼륨, 뇌 좋은 칼슘, 수헬리베 붕탄 칠삼풀 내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칼. 수헬리베 붕탄 칠삼풀 내 남아 알규 인황 염화칼칼.